하얀 눈이 내리면 세상은 천사의 세계. 촛불 아래 당신의 눈빛은 우리의 시간을 멈추고 겨울을 따뜻하게 해요. 별빛 내린 이 밤에 우리 손을 잡아요. 따뜻한 온기가 눈처럼 내려 마음을 덮어요. 우리만의 별빛 크리스마스. 창가에 불 밝히면 세상은 밝아지고 우리의 따스한 기억은 눈처럼 내 가슴에 내려와. 별빛 내린 이 밤에 우리 마음 모아요. 작은 기도 하나로 세상이 더 빛나요. 사랑이 내려 모든 걸 감싸줘요. 모두의 별빛 크리스마스. 마무리. 눈 속에 피는 미소처럼 당신 곁에 머물며 올해도 함께 맞이해요. 기쁨의 크리스마스.
기독교에서 크리스마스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크리스마스라는 단어는 크라이스트, 그리스도와 Mass, 미사가 합쳐져서 그리스도를 위한 예배라는 뜻을 가집니다. 그러나 성경 어디에도 예수의 탄생일이 명확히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 세기 무렵 교회는 십이월 이십오일을 예수의 생일로 정했습니다. 이 날짜의 선택은 단순한 신학적 이유가 아니라 당시 로마 제국의 이교도 겨울 축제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로마인들은 동지 무렵인 십이월 이십오일에 Sol Invictus, 무적의 태양신을 기리는 축제를 열었습니다.
밤이 가장 길던 날 다시 태양이 떠오르듯 빛의 부활을 기념하는 의식이었습니다. 기독교는 이 상징을 새롭게 해석했죠. 세상의 빛으로 온 예수의 탄생을 태양이 다시 떠오르는 그날과 겹치게 한 것입니다. 이로써 이교의 빛의 축제는 기독교의 빛의 탄생일로 바뀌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크리스마스는 종교를 넘어선 인간의 축제로 자리를 잡아가죠. 중세에는 교회 미사와 함께 가족이 모여 식사를 하고 선물을 나누는 풍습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십구 세기 산업혁명 이후에 빅토리아 시대 영국에서 지금 우리가 아는 현대식 크리스마스의 형태가 완성되죠. 트리 장식, 산타클로스, 크리스마스 카드, 선물 문화가 이 시기에 퍼지면서 크리스마스는 사랑과 나눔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크리스마스는 종교를 초월한 인류의 공동 언어가 되었습니다. 어느 나라에서는 기도로 또 어느 곳에서는 음악과 불빛으로 사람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이날을 기념합니다. 인류의 역사는 종교와 권력이 만날 때마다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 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기독교의 공인과 국교화는 세계사의 흐름을 바꾼 가장 거대한 전환점 중 하나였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종교가 인정받은 사건이 아니라 고대 세계의 가치 체계가 신에서 인간으로, 제국에서 양심으로 이동하기 시작한 문명사적 순간이었습니다. 첫째, 박해의 시대. 믿음은 숨겨야 했던 이름이었습니다. 기독교는 일 세기 로마 제국의 한 변두리, 팔레스타인 유대 지방에서 출발했습니다. 예수의 가르침은 사랑과 평등이라는 급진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로마 사회는 황제를 신으로 숭배했고 이 체제에 도전하는 신앙은 곧 반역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일 세기부터 삼 세기 초까지 약 이백오십 년간 기독교인들은 지속적인 박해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로마의 경기장에서 사자에게 던져졌고 불길 속에서도 주님은 나의 구원이라 노래 불렀습니다. 이 시기의 신앙은 피와 희생으로 치루어진 양심의 종교였습니다.
서기 삼백십삼 년 로마 황제 콘스탄티누스 대제는 밀라노 칙령을 통해 기독교를 포함한 모든 종교의 자유를 보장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 공인의 순간입니다. 이 공인의 배경에는 당시 제국은 내정과 분열로 혼란스러웠고 콘스탄티누스는 하나의 신 아래 하나의 제국이라는 통합의 상징을 원했습니다.
마무리. 눈 속에 피는 미소처럼
기독교인들은 박해 속에서도 조직적이고 충성심이 강한 공동체를 유지하고 있었고 자발적 헌금과 경제적 책임감이 강해 국가 재정 안정과 세금 징수 효율이 높아 정치적 사회적 통합까지 고려된 실용적 결정이기도 했습니다.
당신 곁에 머물며 올해도 함께 맞이해요. 기쁨의 크리스마스.
이는 제국 재건을 위해서 이상적인 사회 기반이었습니다. 즉, 기독교 공인은 신앙의 승리이자 정치적 선택이었습니다. 약 칠십 년 후 삼백팔십 년 로마 황제 테오도시우스 일 세는 테살로니카 칙령을 발표하며 기독교, 특히 니케아 신경을 따르는 정통 기독교를 로마 제국의 국교로 선포합니다. 이로써 제국의 신앙은 완전히 뒤바뀝니다. 어제까지 감옥에 있던 종교가 오늘은 제국의 공식 신앙이 된 것입니다. 이 변화는 신앙의 승리이자 동시에 종교와 권력의 결합을 의미했습니다. 신앙은 제국을 정당화하는 도구가 되었고 성직자는 정치적 권위의 일부로 편입되었습니다. 하늘의 질서가 지상의 질서를 정당화하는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기독교 공인과 국교화는 단순히 정치 구조만 바꾼 것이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쳐서 인간에 대한 인식의 혁명을 가져왔습니다. 당시의 로마 사회는 계급과 노예 제도가 명확했고 인간의 가치는 출신에 따라 달랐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고 가르칩니다. 이는 인간의 존엄성과 평등 사상을 낳았고 훗날 인권과 복지, 자선 개념의 씨앗이 되죠. 즉 기독교 공인은 단지 교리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이 인간을 어떻게 바라보는가에 대한 새로운 정의의 시작입니다. 그러나 이 역사적 사건은 빛과 그림자를 동시에 남겼죠. 신앙은 권력의 보호 아래 성장했지만 그 대가로 정치적 정속의 길을 걷게 됩니다. 교회는 제국의 일부가 되었고 순수한 내면의 신앙은 제도 속의 신앙으로 변질되어 갔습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중요한 인문학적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신앙이 권력을 잡는 순간 그것은 여전히 신앙일 수 있는가?
기독교 공인은 신의 나라와 인간의 나라가 처음으로 맞닿은 순간이었습니다. 그 만남은 문명을 바꾸었지만 동시에 믿음의 순수성과 권력의 욕망이 섞인 복합적인 유산을 남기게 되죠. 기독교 공인과 국교화는 단순한 종교사의 사건이 아니라 인간이 신앙과 권력, 자유와 질서 사이에서 균형을 찾으려 한 역사적 실험이었습니다. 로마 제국은 사라졌지만 그때 세워진 보이지 않는 도덕의 제국, 즉 인간의 양심과 신념에 대한 존중은 지금까지도 살아있습니다. 신앙이 제국을 바꾼 것이 아니라 인간의 내면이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기독교 공인과 국교화가 인류 역사에 남긴 가장 깊은 의미입니다. 그러나 오늘의 기독교, 특히 개신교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이 계시다고 정말 믿습니까? 하나님이 계시다고 믿는 종교인들이 그들의 언행과 행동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이 계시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까?